같이 봐.
어, 어. 미안.
어, 파스타도 많네. 헉, 맛있겠다.
응.
오, 함박 스테이크도 맛있겠네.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.
응.
나는 아니?
아, 파스타 먹을까?
나는 호라이즌 샐러드.
아, 까르보나라도 맛있어 보이는데?
두 잔이나 먹었는데.
음, 존나 깜짝해. 음료 하나 시켜.
디카페인 없나? 아, 디카페인 있네.
얼마? 햄버거 스테이크. 하다가 그냥 튀기로 결정했어.
아, 잠깐만. 나 여기 앉아야 돼?
어.
알겠어.
여기 앉아서
Mm. How long will I love you? Long as stars are above you. How long will I need you? As long as the seasons need to. How long will I be with you? As long as the sea is bound to. As long as you want me to. Longer by far. How long will I hold you? However long you say above you, and longer if I may. How long will I love you? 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.
나랑 결혼해 줄래? <laughs>
아, 안 해.
대답해야지. 뭐라고? 결혼 안 할 거라고?
아니. <laughs> 고마워.
음.
선물 뜯어보고 편지 읽은 시간이야.
아, 그래?
어. 아, 그리고 향수를 내가 오늘 선물로 사준 이유가 딱 이 순간을 이 냄새로 기억하라고 이게 딱 산겨.
응.
이 냄새 맡으면 이 순간이 딱 떠오르게.
예쁘다.
그치?
어, 너무 예뻐.
그래서
이렇게 하면 얘가 보이지 않을까?
어?
음, 귀여워. 예쁘다.
천 안 밟게 조심해.
아직 이노페가 안 샀다고. 영롱하다. 아니야, 진짜 예쁜데?
안 들어.
응.
다행이다.
대박. 다시 넣을래. 안 뜯을래.